요즘 운전하기가 무섭다라는 말을 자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도로 위에 빌런들이 너무 많기 때문인데요. 뭐 민폐 주차 같은 건 양반이고 음주운전에 난폭운전, 민폐운전에 이제는 중앙선 침범까지 그야말로 도로가 빌런의 천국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최근에 소개해드렸던 사례들만 봐도 기가 차죠. 민폐 주차 관련은 정말 많이 다뤄드렸고요. 교통사고와 관련해서 심각하게는 음주운전과 관련된 사건 사고도 끊이질 않죠. 아, 음주운전은 진짜 좀 어떻게 해야 되는데 답답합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릴 이 사고는 진짜 대박이에요. 블랙박스 영상 보면서 진짜 내가 저 운전자였으면 어땠을까 하면서 가슴이 철렁하더라고요. 솔직히 육두 문자가 바로 나왔어요. 이건 사실상 진짜 피해 차주가 살아계신 게 기적일 정도죠. 최근에 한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인데요. 원글이 화제가 되면서 이와 관련해 다른 게시글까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주목해야 할 점은 사고도 사고지만 이 사고를 해결하는 데 커뮤니티 회원분들의 수사 능력이 빛을 발했다는 건데요. 반면에 경찰의 이 발언은 정말 욕을 많이 먹었죠. 경찰도 못한 걸 해낸 네티즌 수사대. 일단 박수부터 보내고 시작합니다. 자세한 건 지금부터 함께 천천히 알아보시죠. 긴 말 필요 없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십이월 삼일 밤 한 네티즌이 안성에서 이천 방향 설성터널 뺑소니 사고 블랙박스 영상입니다. 이런 제목의 게시글을 올렸습니다. 거기에 블랙박스 영상이 하나 같이 올라와 있어요. 먼저 잠깐 영상부터 보고 가시죠. 아, 이거 진짜 순식간이죠? 이거는 정말 여차하면 대형 사고가 날 뻔했어요. 운전자분이 조금 피하셔서 저 정도였지 천만다행입니다. 사건의 전말을 좀 살펴보면요. 글쓴이는 안성에서 이천 설성 방향으로 넘어가는 도중 설성터널에서 이런 역주행 뺑소니 사고를 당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 그냥 사고 아니고요. 뺑소니 사고입니다. 상대 차량은 본인이 역주행으로 사고를 내놓고 그냥 달아나 버린 거예요. 구독자분들도 아시다시피 일부 예외 상황을 배제하고 터널 안에서 차선을 변경하는 것은 엄연한 불법입니다. 도로교통법 제이십이조 앞지르기 금지의 시기 및 장소 삼 항 제이 호에 터널을 명시하고 있는 걸로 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죠. 여러분, 이걸 법적으로 금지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바로 이 영상과 같은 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상대 차량 좀 보세요. 그냥 역주행도 아니고 꽤 빠른 속도로 달려옵니다. 정확한 속도를 알 수는 없지만 꽤 빠른 속도인 건 확인되죠. 이 사고로 인해 글쓴이의 차량은 뽑은 지 육 개월 만에 조수석 라인 앞뒤 휠이 긁히고 휠 자체도 돌아가 버렸습니다. 정신적인 충격과 신체적인 충격, 그리고 차량의 물리적인 피해까지. 야, 이거 범인 꼭 잡아야겠죠. 글쓴이도 당연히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그런데 돌아오는 답변이 좀 이상해요. 경찰관이 블랙박스 영상을 보더니 잡기 힘들 것 같아라는 답변을 내놓은 건데요. 하, 이거는 뭐 물론 뭐 제가 경찰관도 아니고 그 상황이 어떻길래 그렇게 말한 건지는 확실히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상식적으로 블랙박스 영상의 상대 차량 번호판이 정확히 잡히지 않았다고 해도요, 저런 터널 전후에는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기 마련이잖아요. 그럼 그 씨씨티비 영상부터 확인해보려는 노력 정도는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저랑 소름 돋게 똑같이 생각하시는 분이 댓글에도 있었는데 다행히 글쓴이의 추가 글을 보니 담당 경찰관도 그렇게 조치를 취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또 커뮤니티 회원들을 놀라게 한 경찰의 발언이 있었습니다. 담당 경찰관이 상대 차량을 프라이드로 특정하고 차량 번호도 특정했다는 건데요. 근데 문제는 이 차가 프라이드가 아닌 것 같아라는 거예요. 블랙박스 영상을 확인한 네티즌들은 여러가지 이유를 들어가며 차종을 특정했는데요. 네티즌 수사대가 총출동한 거죠. 한 네티즌은 직접 글까지 올렸는데요. 원글에 첨부된 블랙박스 영상을 캡처까지 하면서 이 모델을 지목했는데 주인공은 바로 카니발이었습니다. 정확하게는 그랜드 카니발이었네요. 그 이유로는 크게 네 가지가 있었는데, 첫째, 크롬 도금 라디에이터 그릴, 둘째, 전조등 위에 노란색 방향지시등, 셋째, 트럭 높이의 절반에 육박하는 덩치, 넷째, 루프 캐리어 봉반사광이 있습니다. 다른 분도 게시글 하나 올렸는데 이분은 뒤쪽 펜더 위로 레일이 보이는 점, 그릴의 생김새 등을 근거로 같은 그랜드 카니발을 지목했습니다. 진짜 이 정도면은 뭐 경찰보다 네티즌 수사대가 더 낫죠. 이들의 추리에 다른 네티즌도 동의한다며 댓글을 하나씩 올렸는데요. 과학 형제가 또 사고를 쳤나 보군요. 맞는 것 같아. 경찰은 프라이드일 거라고 했다던데요. 어떻게 봐서 프라이드인지 이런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오늘은 터널에서 발생한 역주행 뺑소니 사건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글쓴이는 상대 차량을 잡은 후 꼭 후기를 올리겠다는 말을 남겼죠. 하지만 아직 후기글이 올라오진 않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 진행 과정을 거친 후에 일이 좀 마무리되면 올라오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 사건은 정말 네티즌 수사대의 능력이 돋보였죠. 동시에 경찰에 대한 비판이 따라오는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초반에 상대 차량을 잡기 힘들다는 말을 한 것에 대해서 경찰 참 말 못같이 하네. 그러니 경찰 소리 듣지. 터널 근처에 씨씨티비가 몇 개 있는데 못 찾는다고? 경찰이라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다. 일 좀 하는 경찰이라면 분명 금방 잡을 것 같은데와 같은 비판적인 반응들이 많았습니다. 후에 해당 차량을 프라이드로 특정한 것도 네티즌 사이에서 말이 많죠. 여러 정황을 봤을 때 프라이드보다는 카니발 아래 가까워 보이는 모습이니깐요. 어쨌든 뭐 지금까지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차량 번호까지 특정했다고 하니 이제 속 시원한 결말을 맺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후기 글을 남길 때 글쓴이가 해당 차량의 정확한 정체도 같이 밝혀주면 더 좋겠네요. 오토포스 이슈플러스였습니다.